약 이천 년 전에 하나님의 아들이 유대인으로 오셔서 하늘의 소식을 전해도 받아들이지 않거든요. 그런데 성경은 하늘에서 내려온 소식을 기쁜 소식이다. 이제 기쁜 소식이다. <clears throat> 누구에게만 기쁜 소식이냐? 그게 중요하잖아요. 누구에게만 기쁜 소식이냐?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이 들어간 자, 하나님의 속성이시잖아요. 거룩은 피조물에게 없는 거예요. 이게 피조물에게 없는 하나님만이 가지신 거룩한 속성. 그래서 <clears throat> 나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속성을 가지고 생명의 속성을 가지고 사람을 만드셨다. 그 사람을 성경적 사람이다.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어려운 거 없잖아요. 성경적 사람이다. 그러면 성경적이지 않은 사람이 누군가? <clears throat> 성경적이지 않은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생명의 호흡이, 사랑의 호흡이 안 들어간 사람이라니. 우리 표면적으로는 모르잖아요. 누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생명호흡이 들어간 사람인가? 누가 하나님의 거룩한 사랑의 생명호흡이 안 들어간 사람인가? 우리가 어떻게 구분해? 구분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표면적으로 봐서는 그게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못 믿는 거예요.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거룩하신 사랑의 호흡이 들어간 사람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과 연결이 되는 거죠. 그 생명의 빛이 들어온 사람을 참빛이 왔을 때 빛 연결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도들이 여러 가지로 비유를 설명하잖아요. 그런데 일반적으로 그런 내용이 암호화됐다. 암호화됐다. <clears throat> 아무나 알지 못하도록 가리워졌다. 감춰져 있다. 그 말이거든요. 암호화되지 않았으면 누구나 다 알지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내가 성령 받아야 깨닫, 깨닫는다는 사실을 <clears throat> 언제든 기억하셔야 돼요. 암호화된 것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래서 이 암호화된 것을 신비라. 하늘의 신비, 신령한 비밀이다. 사도 바울이 삼층천에 올라가서 셋째 하늘에 올라가서 <clears throat> 하늘의 신비를 맛보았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 성령 받지 않은 사람은 알 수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얘기한다고 해도 그 깨달아지나요? 안, 못 깨달아지지. 그러니까 언제든지 내가 성경을 읽어도 <clears throat> 어디에다가 포인트를 맞추느냐, 어디에다 기준을 맞추, 맞추느냐, 늘 말씀드리잖아요. 육천 년 하나님의 창조의 육 일 동안의 계획이 다윗이 설명하잖아요. 하나님의 하루, 그 저녁이라는 거예요. 왜 유대인들은 저녁부터 <clears throat> 아침까지가 하루거든요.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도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첫째 날이다. 그렇게 카운트하는 거예요. 그 일반 사람이 깨닫겠습니까? 못 깨닫는 거예요. 그래 지금은 밤 같은 세상이다. 지금은 밤 같은 세상이니까 <clears throat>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하시잖아요. 빛이 있는 동안은 그러잖아요. 빛이 있는 동안은 뭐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참빛이 육신 입고 유대인에게 오신 그때는 걸려 넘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누구만? 생명의 빛이 들어온 사람만, 생명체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만. 그러나 밤이 온다, 속히 온다. 하나님의 아들이 참빛이 사명을 마치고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clears throat> 누가가 설명하잖아요. 사십 일 동안 무한 증거를 남겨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고 떠나가셨다.
사십 일 동안 무한 증거가 뭐예요? 내가 성경 읽어봐야 될 거 아니에요. 하나님의 아들이 부활하셨을 때 하나님의 아들을 삼 년 동안이나 같이 동고동락한 사도들이 알아봤느냐 이 말이에요. 알아볼 수 있습니까? 물과 피가 다 쏟아졌는데, 에? 어떻게 알아보냐 이 말이에요. 못 알아보잖아요. 예루살렘에서 엠마오로 도망가던, 엠마오를 향해서 도망가던 두 제자들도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셨는데 못 알아보잖아요. 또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닷가에서 다시 어부로 돌아간 사도들에게 나타나셨잖아요. 그때 사도 요한이 주님이시다 소리 지르니까 그뭐 사도들이 알 수가 있습니까? 그건 부활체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평상시에 삼 년 동안 제자들과 동고동락하던 그 모습이 아니라니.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적인 것이 나라고 생각하는 것이 얼마나 어리석은가 하는 것을 깨달아야 된다. 성령 받지 못하면 못 깨달아요. 성령 받아야 깨닫지. 성령 받고도 갓난 아기들로서 순수한 말씀의 젖을 먹고 사모하고 먹고 성장해야지. 하루아침에 뭐 금방 성장하는 거 아닙니다. 시간이 걸려, 시간이. 완성되기까지 시간이 걸린단 말이에요. 아브라함도 모리아산에서 이삭을 바칠 때까지 그 시간이 얼마냐? 사십 년이 걸렸어요. 성경 기록 잘 읽어보세요. 칠십오 세 때 갈대아 우르에서 <clears throat> 부르심을 받았는데 모리아산에 가서 이삭을 바쳤을 때 합격됐다는 얘기예요. 그때까지 완성될 때까지 한 사십 년이 걸렸어요. 그걸 내가 깨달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삭이 백 세에 난 아들이 열다섯 살, 열다섯 살쯤 됐잖아요.
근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clears throat> 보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에는 언제든지 내가 주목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다섯째 날, 다섯째 날 뭘 하셨느냐? 다섯이라는 그 수의 개념을 <clears throat> 내가 올바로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에 보면 <clears throat> 다섯째 날 뭐 하셨느냐? 하나님께서 물들은 생명이 있는 동물들과 땅 위, 하늘이 높은 창공에 나는 새를 풍성히 내라 하시며 하나님께서 큰 고래들과 물들에 의해서 풍성하게 나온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날개 있는 모든 새들을 그 종, 종류대로 창조하시니라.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보시니 그것이 좋았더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시기를 다산하고 번식하며 바다의 물들에 충만하라. 새들도 땅에 번성하라 하시니라. 저녁과 아침이 되니 다섯째 날이니라. 이게 물에게 명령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다섯이라는 <clears throat> 이 수의 개념을 올바로 잘 아셔야 돼요. 하나님의 아들이 갈보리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신 날이 뭐 무슨 몇째 날이에요? 다섯째 날이에요. 이게 거저만 뭐야 기록된 것이 아니에요. 이게 물에게 <clears throat> 명령하셨다. 이게 노아 때도 요한계시록 가면 물을 다스리는 천사가 따로 있어요. 불을 다스리는 천사가 있고 물을 다스리는 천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노아 때 예, 홍수로 인류를 멸망시킨다. 예? 기록됐잖아요, 성경에. 그러면서 노아에게 홍수, 방, 방주를 져라. 배를 지란 말이에요. 배의 규격과 그 높이까지 다 노아가 마음대로 진 게 아니에요. 천사가 명령한 대로 진 거예요. 그걸 내가 올바로 깨달아야지요. 이제 그 뭘 가리키고 있느냐? 뭘 가리키고 있느냐?
이 겉사람은 동물하고 똑같아. 노아의 방주의 밑창이 똑같은 거예요. 이 층에는 누가 있어요? 노아 여덟 식구가 있잖아요. 육신 안에는 뭐가 있어요? 혼적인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사람이라니. 하나님 거룩하신 사랑의 생명 호흡이 들어간 사람. 그런데 생명 호흡이 안 들어간 사람은 다 방주 바깥에 있잖아요. 그리고 노아의 방주의 꼭대기에는 뭐가 있냐? 비둘기, 새들이 거하는 곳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요단강가에서 침례 받으실 때 뭐같이? 비둘기 같은, 비둘기 같은 성령, 비둘기가 성령이 아니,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셨다. 똑같은 얘기예요, 여러분. 다른 얘기가 아니에요. 그게 완성된 결과예요. 완성된. 그러니까 <clears throat> 내 육신 안에, 육신의 장막집 안에 하나님 형상대로 조성된 내가 있다면 그 사람은 뭐가? 성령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셨다. 그걸 깨달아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 아브라함에게 천사가 왜 비둘기를 갖다가 번제물을 드리라 해서 드렸는데 아브라함 잘못한 게 하나도 없잖아요. 천사가 명령한 대로 드렸어. 그런데 비둘기를 통째로 놨다. 번제를 드리려면 레위기 보면 쪼개야 되거든요. 통째로 놨다는 거예요. 배를 갈라서 아주 찢지 말고, 레위기 기록됐잖아요. 아주 찢지 말고 모이와 창자, 모이통 같은 건 빼가지고 잿간에 집어던져라. 그런데 아브라함은 통째로 놨단 말이에요. 비둘기를 뭘 상징하느냐? 비둘기는 마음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삼십 년 동안 나사렛, 나사렛이라는 동네에서 성장하면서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졌다. 다시 말하면 계명이, 율법이 하나도 하자 없이 다 드려졌다는 거예요. 그 삶이 완, 완성됐다. 그래서 흠이 없는 분이시다.
성경에 기록됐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요단강가에서 침례받으실 때 비둘기 같은 성령이 임하셨다는 말은 그 마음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다 드려졌다는 거예요. 이천 년 전에 유대인들 가운데 그 삶이 하나님 앞에 몽땅 다 드려진 사람이 없다는 얘기죠. 복음서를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의 우리가 정체성을 올바로 찾아보아야 된다는 거예요. 성령으로 잉태하셨다. 그 믿어지겠습니까? 그래서 마태는 설명하잖아요. 뭘 설명하느냐? 첫째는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 그랬어요. 첫째는 다말, 유다의 며느리잖아요. 두 번째는 누구였습니까? 마태가 설명하고, 설명해주고 있잖아요. 두 번째는 <clears throat> 여리고성에 있던 창녀 라합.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룻, 보아스의 아내였던 룻. 네 번째는 우리아의 아내였던 밧세바. 이 네 사람이잖아요. 그 네 사람이 뭘 의미하는지를 알아야 돼요. 그건 창세기하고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뭘로 연결되어 있습니까? 우리가 역사에서 배우잖아요. 인류의 발상지는 네 강이다. 성경은 빠짐없이 기록되어 놨잖아요. 뭐라고 기록해 놨느냐? 강이 에덴에서 흘러나가 그랬어요. 그 동산을 적시고 그것으로부터 갈라져서 네 원천이 되었으니 네 원천이 됐다는 거예요. 이미 에덴 동산에서 나갔어. 그게 무슨 말인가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그래가지고 첫째 이름은 피손인데 금이 있는 하윌라의 온 땅이 둘렀으며, 이 강 이름이요. 그 땅의 금은 좋고 그곳에는 벨리엄과 얼룩마노도 있더라. 두 번째 강의 이름은 기혼인데 에디오피아의 온 땅을 둘렀더라. 실제적으로 존재하는 강이잖아요.
세 번째 강 이름은 힛데겔이라. 그것은 아시리아 동편으로 흐르더라. 네 번째 강은 유프라테스더라. 분명히 설명해 놨어요. 이 네 강을 <clears throat> 마태는 네 여자로 기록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냥 된 것이 아니에요. 그런데 다섯 번째는 누가 등장합니까? 처녀 마리아가 등장하죠. 다섯째 여자, 다섯 번째 여자가 등장하는데 <clears throat> 다섯 번째 여자는 처녀 마리아. 그러니까 하늘나라 종교가 처녀 마리아를 숭배한다고 막 그러잖아요. 왜 그래? 예수의 어머니다. 성경에 기록됐으니까 맞는 얘기죠. 근데 그게 무슨 말인가를 모르는 거예요. 어떻게 알겠습니까? 성령 받지, 받지 않았는데 받지도 받을 수도 없는 사람들인데 어떻게 알겠느냐는 거예요. 당연한 거죠. 그러니까 그들을 나무랄 필요가 없어요. 내가 여러분들에게 선포하는 것은 그들이 말이 왜 왔다 갔다 하느냐. 어느 때는 코골이, 어떤 때는 귀걸이. 유동적이라. 왜 그런다고 그랬어요? 알지 못하게 하려고. 어느 때 보면 이런 것 같고 어느 때 보면 이런 것 같아. 유동적이다. 왜 그래야 알지 못하니까. 그래서 하나님 말씀을 기본이 뭐냐. 내 늘 말씀드려요. 기준이 뭐냐. 기준이. 기준은 영생이란 말이에요. 기준은 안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그러니까 영생을 선포하시잖아요. 영생은 이것이니 그 사람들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그게 기준이에요. 아무한테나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 아들아라고 부르십니까? 아니, 여러분. 아무나 하나님 향해서 나의 아버지라고 부르, 부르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이천 년 전에도 자기들은 지금 에? 떠받드는 신으로, 그런데 하나님 향하여 아버지라고 그랬다. 그 요한복음 오 장 보세요. 불경죄 아닙니까? 요한복음 오 장은 잘 보라고요. 안식일 거역했다. 안식일 계명의 다섯 번째. 하나님의 아들이 금요일에 다섯째 날에 죽으신 거예요.
이건 바꿀 수가 없어요. 근데 어리석은 사람들은 그걸 깨닫지 못, 성경을 읽어도 깨닫지 못해요. 노아가 홍수에서 방주에 있는 동안에 얼마 동안 물이 세상을 덮였습니까? 오 개월 동안. 백오십 일, 백오십 일 동안이 오 개월이에요. 오 개월 동안에 완전히 잠겨서 소위 말하면 진멸시켜버린 거예요. 아, 육 개월도 될 수 있고 칠 개월도 될 수 있잖아요. 그걸 내가 어떻게 뭐라고 표현하겠습니까? 그런데 요한계시록과도 마찬가지예요. 다섯째 나팔에 뭐가 나타납니까? 오 개월 메뚜기 환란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누구 때문에? 하나님의 종들인데 이마에 인받지 않은 사람들 때문에. 자연인은 상관없어요. 그 사람들은 환란이 안 옵니다. 지금 기후변화가 어떻고 뭐가 어떻다고 그건 다 누굴 위해서냐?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들. 뭐라고? 회개하라고. 그게 암호화 됐거든요. 사도 베드로는 뭐랍니까? 지금 이 자연은 마지막 때 불태우기로 준비해 놓은 것이다. 그게 보여야 되는데 그게 안 보인단 말이에요. 이미 시작됐잖아요. 언제 시작됐어요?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시작됐어. 내 말씀드린 지구라는 이 둥근 가마솥의 밑에 이미 불이 지펴졌어. 그러니까 그것을 지상에 있는 뭐 기상학자나 기후 뭐 연구하는 그런 뭐 박사들이 아 이상기온이다, 뭐 엘니노가 어떻다, 뭐 이리노가 어떻다, 별 이름을 다 붙여가지고 별소리 다 하다. 그 사람들이 솔깃한 거예요. 응? 그건 성경이 이미 이천 년 전에 다 기록해놨어요. 마지막 때는 어떤 사건이 일어나나. 첫째는 떼실 때, 둘째는 떼실 때, 셋째는 떼실 때, 넷째는 떼실 때, 다섯째는 떼실 때, 여섯째는 떼실 때, 일곱째는 떼실 때 첫째 나팔이 불려지고, 첫째 나팔 불고, 두 번째 나팔 불리고, 세 번째 나팔 불고, 네 번째 나팔 불려질 때 그때 다섯째 나팔이 그 다음에 불려지잖아요. 그것을 오개월 메뚜기 환란이라. 하나님의 종이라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형상으로 조성됐다면 하나님의 모습을 닮아야 되는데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생의 자랑 때문에 아직도 미적거리고 있으니까 재촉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비유로 하나님의 아들이 말씀하시잖아요. 집을 나간 아들을 불러들이는 창조주 하나님 아버지의 방법이 뭐냐? 흉년이 들게 해가지고 어? 먹을 것이 없이 만들어가지고 돼지 우리 집어넣어가지고 돼지와 같이 먹게 한다. 그게 보여야 되는데 안 보여. 아무리 얘기해도 안 보이는 거예요. 그 못 깨닫는 걸 어, 왜 못 깨닫는다고 그런다고 깨닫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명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이 빛이 안 들어간 사람은 아무리 유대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참빛이 와도 그들이 영접지 않는다. 자기 백성에게 왔는데. 왜 안 돼요? 거룩이 연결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뭘로 하겠습니까? 이미 선지자들이 선포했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오시기 전에 약 사백몇십 년 전에 스가랴 선지를 통해서 피조물의 힘으로, 피조물의 능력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성령이 오셔야만이, 성령 받아야만이, 주의 영이 와야만이 완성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약 사백 년, 사백몇십 년 후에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나타나셨잖아요. 선지자들은 천사들이 선포하라고 그러니까 그냥 선포한 것밖에 없어요. 그 사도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왜 이런 말을 선포하였는지 알려고 탐구했다. 열심히 노력했다. 누구도, 천사들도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의 주권이에요. 피조물은 절대 알 수 없는 선포한 선지자들도 알지 못한다고 사도 베드로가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열심히 탐구하던 것이다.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의 아들이 육신 입고 오셔서 나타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깨닫는 거지. 하나님의 아들이 선포하시잖아요. 하늘에 열두 군단의 천사를 날 위해 준비하는 거 모르느냐.
성령 받지 않으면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나의 책망을 듣고 돌이키라. 보라, 내 영을 부어서 내 말들을 알게 하겠다. 약속하신 말씀을 잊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할 때마다, 하나님 말씀 되새김질할 때마다 책망받고 돌이켜서 성령받아 완성되는 복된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